어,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예레미야 삼십칠 장 삼 절 한 절 말씀입니다. 시드기야 왕이 셀레먀의 아들 여후갈과 마세야의 아들 제사장 스바냐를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보내 청하되 너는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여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기도하라. 어, 기도에 대한 많은 책들이 있습니다. 어, 그 중에 최근에 어, 박리브가 사모님, 어, 유기선 목사님의 사모님이신데 어, 박리브가 사모님이 쓰신 기도를 송두리째 바꾸신 예수 그리스도라는 책이 있습니다. 어, 실제로 목사님과 함께 하나님의 교회, 예수님의 교회를 섬기며 어, 사모님이 경험하셨던 기도에 대한 그러한 마음들, 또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들을 어, 모아서 실제적인 예화와 함께, 예시와 함께, 간증과 함께 어, 기록한 좋은 책입니다. 여러분 한번 읽어보시면 어, 많은 도움을 얻을 수 있을 겁니다. 어, 기도에 대한 또 다른 좋은 책이 어, 김용복 목사님이 쓰신 사귐의 기도라는 책입니다. 어, 기도라는 것을 무언가 하나님 앞에 기도해서 무언가 받는 어, 그러한 것을 뛰어넘어서 어, 그 부분도 분명히 있지만 어, 하나님께 기도해서 응답받는 것 이상의 하나님과의 사귐 또는 하나님과의 교제가 어, 기도다라는 측면을 강조하십니다. 어, 책에서 아빌라의 테레사 이야기를 말씀을 합니다. 엄위하신 하나님 앞에서 말하는 사람이 마치 노예에게 말하는 듯하고 말하는 태도가 부주의하고 마음에 떠오르는 대로 말하고 아무 생각 없이 반복한다면 나는 그것을 기도라고 볼 수 없습니다. 하나님, 아무도 이렇게 기도하지 않도록 도와주십시오. 또 존 웨슬레가 은혜의 수단이라는 설교에서 이렇게 고백했다고 합니다. 우리의 기도는 우리의 전심을 하나님 앞에 토로하는 것이다. 그렇지 않은 기도는 모두 위선이다. 그러므로 우리는 기도할 때에 하나님과의 사귐을 유일한 목적으로 삼고 우리의 마음과 정성을 하나님께 모두 올려드려야 합니다. 하나님과의 사귐이라는 측면에서의 기도, 어, 김윤보 목사님의 어, 사귐의 기도는 한번 저희들이 읽어보시면 많은 유익을 얻을 수 있을 겁니다. 어, 이 목사님께서 시편의 사람이라는 책을, 어, 시편 묵상집을 어, 쓰셨는데 어, 이것을 기초로 해서 구월 삼일 날 어, 특강을 가지십니다.
어, 이, 이 특강은 온라인으로 어, 모든 성도님들과 함께 들으려고 합니다. 여러분 기억하셔서 기대하시면서 그 시간에 어, 하나님 앞에 묵상의 기도, 시편을 통해서 하나님의 우리가 하나님 앞에 어떻게 더 가까이 나아가고 또 말씀의 사람, 어, 기도의 사람, 찬양의 사람으로 우리가 설 수 있을 것인가 한번 같이 기대하며 특강을 같이 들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사귐의 기도라는 것을 또 다른 측면으로 저는 이렇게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기도의 목적은 순종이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것이 오늘 본문 말씀의 핵심입니다. 먼저 일 절을 보시면 요시야 아들 시드기야가 여호야김의 아들 고니야의 뒤를 이어 왕이 되었으니 이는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이 그를 유다 땅으로 왕으로 삼음이었더라. 시드기야는 바벨론의 왕 느부갓네살에 의해서 세워진 왕입니다. 그러니까 실제적인 권력도 가지지 있지 않는 그냥 유다 땅을 다스리는 말 그대로 꼭두각시에 불과합니다. 어떤 정책을 펼 때 바벨론의 눈치를 봐야 됩니다. 나아가 실제적인 권력이 없다 보니 유다의 또 다른 지도자들 또는, 또는 지방 권력들의 눈치를 볼 수밖에 없습니다. 어려운 상황 가운데에 왕이 된 것이 사실입니다. 따라서 시드기야는 하나님만을 의지해야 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을 더욱더 붙들어야 됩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그가 어려운 가운데에 하나님께 나아가는 모습을 분명히 보입니다. 삼 절에 보시면 시드기야 왕이 셀레먀의 아들 여후갈과 마아세야의 아들 제사장 스바냐를 제사장 예레미야에게 보내 청하되 너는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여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기도하라. 예레미야가 하나님의 사람인 것을 인정하고 예레미야에게 나아가서 우리를 위해서 또는 나라를 위해서 기도해 달라라고 요청합니다. 시드기야뿐만 아니라 날마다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제사장 스바냐까지 기도해 줄 것을 부탁합니다. 여러분, 이것이 조금 의아한 것은 지금까지 유다 왕들과 유다의 지도자들은 예레미야를 박해했습니다. 어떻게든 예레미야를 죽이려고 했고 예레미야를 감옥에 보내고 예레미야에게 매를 치는 그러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런데 어려운 가운데에 바벨론에게 포로가 되어서 유다가 멸망당할 것인가, 그런 위기 가운데에 하나님의 사람인 예레미야에게 나아가서 그에게 기도 부탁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예레미야의 모습을 저희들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예레미야는 그 기도 부탁을 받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 기도했습니다.
어, 고등학교 때 또는 대학교 때 참 성경을 열심히 읽었는데 어, 성경을 읽음과 동시에 또 제 안에서 많은 질문들이 일어났습니다. 또는 어, 그동안 알지 못했던 새로운 진리들로 인해서 참 가슴이 뜨거워지기도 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사무엘상 십이 장 이십삼 절입니다. 나는 너희를 위하여 기도하기를 쉬는 죄를 여호와 앞에 결단코 범하지 아니하고 선하고 의로운 길을 너희에게 가르칠 것이다. 어, 이때까지만 하더라도 죄를 지었다라고 한다면 거짓말을 한다든지 또는 도둑질을 하는 것, 어, 이것이 죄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기도하는 것을 쉬는 죄를 범하지 않겠다. 기도를 쉬는 것 역시도 하나님 앞에 죄라고 분명하게 말씀을 합니다. 특별히 여기서의 기도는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사무엘 자신을 위한 기도가 아니라 나라와 민족을 위한 기도, 사무엘을 배반한 그런 이스라엘 백성들, 하나님을 배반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하여 나는 여전히 너희들을 위하여 기도하기는 것을 여전히 계속할 것이다. 너희들은 나를 어렵게 하고 나를 외면하고 나를 배반했지만 나는 여전히 너희들을 마음에 품고 하나님 앞에 나아갈 것이다. 왜냐하면 너희를 위하여 기도하는 것을 쉬는 것은 하나님 앞에 죄이기 때문이다. 비록 나를 어렵게 하고 힘들게 하더라도 여전히 기도의 자리, 여전히 나라와 민족을 위한 기도하는 자리에 그리스도인은 항상 서야만 되는 겁니다. 한국과 미국이 참 정치적으로 혼돈한, 혼돈한 가운데에 있습니다. 이때에 하나님의 사람인 그리스도인들은 나라와 민족을 위하여 기도해야 되는 겁니다. 하나님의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처럼 대한민국과 또 미국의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같이 기도하고 부르짖는, 어, 특별히 십일월 달에 미국의 대통령 선거가 있는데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러한 하나님의 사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러한 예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의 사람이 세워질 수 있도록 같이 기도하고 또 그런 믿음의 사람이 설 수 있도록 간구하는 저희 하늘문 가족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시드기야 왕은 기도를 예레미야에게 부탁하지만 그들의 목적은 다른 곳에 있습니다. 오늘 본문 오 절 칠 절 거꾸로 읽어보겠습니다. 먼저 오 절에 읽어보면 바로의 군대가 애굽에서 나오매 예루살렘을 에워쌌던 갈대인이 그 소문을 듣고 예루살렘을 떠났다.
예루살렘을 떠났다라고 말을 합니다. 그들의 급한 불이 꺼졌습니다. 누구의 기도 때문입니까? 세상 사람들이 보기에는 애굽 군대가 나와서 바벨론에 잠시 도망간 후퇴한 것으로 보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관점은 시드기야가 예레미야에게 기도 부탁을 했고 예레미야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니 하나님의 응답으로 이 일이 이루어진 겁니다. 시드기야는 그의 기도가 응답되었음을 알았습니다. 그리고 그의 반응이 무엇이냐면 이 절입니다. 그와 그의 신하와 그의 땅 백성이 여호와께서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하신 말씀을 듣지 아니했다. 순종하지 않았다. 기도함으로 기도의 응답이 이루어졌는데 그 이후로 하나님을 떠났다. 급할 때에는 하나님을 찾았는데 그것이 급한 일이 해결되고 나니 오히려 이전보다 더 악한 모습, 더 완악한 모습을 보였고 여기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이 육 절 이하의 말씀입니다. 여기에 저희들이 새겨야 될 중요한 진리가 있습니다. 기도의 목적입니다. 기도의 목적은 내가 원하는 것에 응답받는 것, 예, 그것도 분명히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을 훨씬 뛰어넘습니다. 기도의 목적은 하나님과의 사귐 또는 하나님 앞에 순종하는 것이 하나님 앞에 기도의 목적입니다. 기도하고 하나님이 주시는 새 힘을 받음에 더 하나님 앞에 순종하고, 기도할 때에 하나님이 새 마음을 주시니 더욱더 하나님 앞에 나아가 순종하고 주의 말씀을 붙들고 진리 안에 살아가는 것, 그것이 기도의 목적입니다. 오늘 하늘문으로 하루를 시작하는 모든 하늘문 가족들을 축복합니다. 첫 번째로는 나라와 민족을 위하여 기도의 자리에 서고, 두 번째로는 오늘 이 시간 말씀을 듣고 기도한 이후에 하나님 앞에 더욱더 순종하고 하나님과 동행하고 하나님과 더 깊은 사귐이 있는 그러한 진정한 기도, 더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그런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사랑하는 하나님의 가족들이 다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십니다. 하나님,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며 기도함으로 새 마음 새 영을 받음에 하나님께 더욱더 순종하는 하나님은 가족들이 될 수 있도록 성령님 축복하여 주옵소서. 나라와 민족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대한민국과 미국 땅을 긍휼히 여기시고 여러 가지로 어려울지롭고 혼돈한 시대 가운데에 또 어려운 상황 가운데에 하나님 앞에 온전히 설 수 있는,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나아가는 귀한 나라가 되어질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미국의 십일월 달에 대통령 선거가 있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어, 백성들을 사랑하는, 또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백성들을 두려워하는 하나님의 사람이 세워질 수 있도록 아버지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기도함으로 하나님 앞에 더욱더 순종하는 귀한 오늘 하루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저녁에 가스펠 프로젝트 마지막 권 마지막 화입니다. 많이 들어오셔서 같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은혜 받는 귀한 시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를 멈추지 마라. 눈앞의 상황이 마음을 눌러도 원망치 마라. 너의 입을 지켜라. 저들은 너의 입을 보고 있다. 마음을 뺏기지 마라. 내가 널 도우지 않는단 소리에 너의 모든 게 모든 게 불리해도 너는 기도를 계속해라. 너 기도를 멈추지 마라. 내가 너의 그 모든 상황을 바로 역전시키리니 너 기도를 멈추지 마라. 내가 잠시도 쉬지 않고 모든 걸 지켜보고 있으니 바로 역전되리라. 저들의 힘이 너를 압도해도 저들의 힘이 내 숨을 조여도 너는 보리라. 기도의 능력을 내가 역전시키리라. 너 기도를 멈추지 마라. 내가 너의 그 모든 상황을 바로 역전시키리니 너 기도를 멈추지 마라. 내가 잠시도 쉬지 않고 모든 걸 지켜보고 있으니 너 기도를 멈추지 마라. 내가 너의 그 모든 상황을 바로 역전시키리니 바로 역전되리라. 바로 역전되리라. 이제 역전되리라.